시청자 쭈님과 한번 대결 가보도록 할게요. 어디 보자. 적의 심장박동이 느껴지는 거. 오늘 제가 쓸 파티 나비 나방 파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길 수 있을까? 근데 상대 파티가 굉장히 매섭죠? 내가 볼 때 리자몽의 나비 나방 다 타, 탈 것 같은데. <laughs> 자, 저는 상대 랜드로스 선출을 예측을 했습니다. 역시나. 자, 위협 교환. 자, 위협 교환이지만 제가 더 이득이죠? 저는 위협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아, 풀 죽어! 아, 풀 죽어라. 그렇지! 띠링! Insert coin. 자, 코인 하나 집어넣고 한 번 더! 아, 그렇지! 뭐야! 아, 와, <laughs> 랜드로스 잡았다. 야, 각도 나왔다. 각도기 쟀다. <laughs> 이런 쭈댕. 카푸느지느 나왔습니다. 자, 미스트 메이커 필드 깔렸고요. 좋았어. 풀죽음 지옥으로 이기는 거다. 답은 뭐다? 답은 풀죽음이다. 이런 미친 명상 실화야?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야, 명상 실화야? 야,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와, 명상 샀네. 아, 이것도 귀찮아졌네, 또. 아, 나도 나비춤이다. 아, 아차! 아, 야, 씨. 얼어라 그러는데, 야, 내가 그렇게 재수가 없겠어? 아니, 근데 문제가 상대는 나를 상태 이상을 걸 수가 있는데 나는 상대를 상태 이상을 걸 수가 없네. 큰일났다. 상대는 지금 땅에 붙어있기 때문에 미스트필드 효과를 받죠. 아하, 이거 큰일났네요. 야, 이거 어떡하냐? 상대 이제 이명상 상태지. 큰일났네, 이거. 와, 이거 큰일났다, 큰일났다. 허! 뭐가 큰일나! 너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제트나비춤! 자, 저의 특공, 특방 스피드를 올리고요. 상대의 능력치를 리셋시켜주겠습니다. 버틸만하죠? 무엇보다 상대방의 능력치가 이명상이 사라졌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안 없어지는데? 뭐야? 제트 나비춤이 그 상대의 능력 리셋시키는 거 아니야? 뭐지? 리셋이 안 됐는데? 뭐지? 어, 멜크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내 거 능력 리셋이라고? 미친 거 아니야? 아, 상대 거 리셋이 아니었어? 쓰레기인데 그럼? 야, 그럼 슈렉이 아니야, 슈렉이? 아, 근데 이거 이긴 거 같다. 자, 재우고요. 야, 이거 한 턴만에만 안 깨면 이긴다. <laughs> 제발 부탁이야. 한 턴만에만 깨지 말아줘. 자, 무릎 꿇고 빌게, 제발. 야, 제발 부탁. 오케이! 자, 카프. 자, 카푸느지느 들어갔고요. 메타그로스가 나왔어. 아, 메타그로스 실화야? 야, 이거 답이 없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수면가루 쓸걸, 씨. 아이, 졌다. 아니, 나는 그 교체 플레이 해가지고 수면가루 막을 줄 알았어. 이거 진 거 실화야? 야, 내가 생각할 때 이거보다 더 나은 판이 안 나올 것 같은데 큰일 났네요, 시청자분들.